생리통을 말하다. 어쩐지 배 아프고 싸하더라니.
망했어!
뾰루지 크리까지. 늦었는데 생리통 왜 이렇게 심한 거야?
야, 찐스크 장난 아니지? 아, 너 생리지?
나 힘들어. 아랫배는 쥐어짜지. 가스는 빵빵. 중간고사 망했어.
딸 괜찮아? 엄마 거 먹으라니까.
난 엄마랑 다르다니까.
재석이는 열공할 텐데 왜 나만?
아, 짜증나!
여기까지가 저번 달의 내 모습. 이번 달엔 완전 쌩쌩해요. 소프트로 바꿨거든요. 알약 못 삼키는데 얜 조금 해서 꿀꺽.
나 딸게.
우리 딸 확 바뀌었네?
액상이라 효과 직방이거든요. 생리통약 바꾸니까 내 생활도 바뀐 것 같아요. 나를 바꾼 나의 생리 진통제 게보린 소프트.
생리통을 말하다. 어제부터 예민하더라니.
아, 망했어!
샌드위치라도 먹고 가.
배 아픈데 그게 너무 가겠어?
보내드리겠습니다. 나도 생리 땐 힘든데. 얜 학교에서 괜찮으려나?
엄마 왔어.
딸 괜찮아? 엄마 거 먹으라니까.
난 엄마랑 다르다니까. 아, 내 방에서 나가!
여기까지가 저번 달에 우리 딸 모습. 이번 달엔?
엄마! 좋은 아침.
응? 딸, 생리 때인데 컨디션 좋네?
자기 전에 미리 챙겨 먹었지. 이거 게보린 소프트. 엄청 조그맣지? 젤리같이. 액상이라 직방이야. 엄마도 한번 바꿔보든지.
생리통약 바꾸더니 애가 이렇게 바뀌네요. 우리 딸 믿고 나도 한번? 나와 우리 딸을 바꾼 생리진통제 게보린 소프트.